성아, 성아, 일어나. 성아, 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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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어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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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빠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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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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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 아빠, 그래 아우, 아우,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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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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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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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응 반찬이랑 응. 계란튀김이랑 밥이랑 같이 이아도면4아분충분하잖아아 응. 가자 소연이 집에 있어? 아기 물 주고 있네. 응. ส 사, ัสดีค่ะครับสวัสดี마다หมดแล้ว.ค่ะ.เดี๋ยวปิดน้ํา 인사해. 안녕하세요. 거의 뭐랑 놀아어 아, 피방건 오케이. 우리 차를 여기다 두고 이 차로 갈것 같아요. 거이 이또 운전을 잘하더라고. 토짜리. 어. 도시락 도 도시락 도 여기다 싣고. 저니 빠이 나이 컸? 빼. 남쪽. 남쪽 티 나이. 어, 아니나. 호이루앙 커. 남쪽 호이루앙. 아, 호이루앙. 구정나요이. 구정나이. 네. 오케이, 오케이. เคยไปหรือเปล่าน e, ี uh, ่เคยไปค่ะอ๋อที่สวยหรอสวยมากเลยคิดว่ามันมีน้ำอยู่ไหมมีจริงจ้ะกูเคยแต่ไม่กลับมาสักหรออายังไม่เคยไปค่ะมีทุกเขาเยอะไหมมีค่ะมีชั้นยังไหนมีปลาเยอะไหมปลาเยอะปลาเยอะโอไม่มีเนบีก็ได้ใช่ไหมได้ค่ะจำได้ค่ะจำได้อ่าถ้าหนูรู้แล้วเหรอจำได้ค่ะอ๋อ 이 깽짝 놀인데. 사아 <laughs> 거이 뭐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 누가 응? 휴대폰 필요할 때 여기 모르면 큰 손해래. 전환 지원금 최대 5 0만 원에 비밀 지원금까지 놓칠 수 있거든. 정말? 어, 아정당에서는 부가 서비스 가입 없이 지원금 최대로 받고 지금 주문하면 오늘 바로 받아볼 수도 있어. 와, 빠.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도 가만 두면 최대 77만원 손해인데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까 무조건 챙겨야지 오 좋아 아정당은 365일 주말에도 밤, 연시까지 무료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 전화주세요 포장이사, 이사 청소도 무료 견적 가능하고 이사업계 최초 물품 파손 시에 본사에서 최대 1 천만원까지 보상해준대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이사 정당하게맞자 아, 정다. 정당. 아 여긴 거 같은데. 아, <laughs> 티니 이 말까? 티니 ค 어. อะ 여기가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인 거 같은데. 여기 예. <laughs> <이리로> 내려가는 거야? 어. <laughs> <응. 웃음> 야, 되게 좁네. 내려가는 길이. 오가 여기 봐. 오, 나무เยอะ 많เลย, 물 봐봐. 응, 아 이쁘네, 뚜라. 뚜라스와일라. 10월 달에 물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네. 빠. 갱가라เยอะ 야, 야 거의 모가 업어준 거야? 와 좋겠다. 거의 많이 나일로? 많이 나이. 많이 <laughs> 아 이모 힘들어 이제 내려와. 어? 어소 내려. 서현이 아, 응. 걸어가. 아, 응. 어, 차이 차이. 아, 와, 물고기 봐! 오, 1000원. 네 엄청 높네. 한5 0 m 될것 같은데. 오, 물고기 봐봐! 오, 물고기 봐 원. <laughs> 오, <laughs> <이모가 잡아준대>, 물고기 만 원. 오, 100만 원. 만 원. 오, 100만 원. 만봐 오, 100만 원. 오, 1 0 0 <laughs> 물고기 날쌔가지고 잡기 힘들 것 같은데. 야, 진짜 자연 그 자체네. 물고기들이. 맑꾸아곤나 어, 어, 사람도 안 무서워해. <laughs> 어발무워막 애들이. 아프진 않은데 간지럽네. 오, 어, 야, 진짜 많다. 얘들 봐, 와. <laughs> 오, 잡으려고 그래. 오. <목소리> 야, 뭐, 이런 데가 있었네. 야, 진짜 이런 게1급수다 입을 그냥 먹어도 될것 같아. 네. 아, 저 안쪽엔 깊겠네. 꺼요. 나자 캉나이 르크 마이. 르크. 르크 러? 아. 마이 닮아이 닮아이 러. 아, 바이 마이 닮아이. 안에 부표, 저 안쪽으로는 못 들어가겠네. 어우, 야. <laughs> 쟤 뭐야. <laughs> 애들 물고기 잡으려고. 아, 시원하겠다. 손, <laughs> 이거 할 거야? 여기 앉아서 해, 그럼. 거의 마보이로. 마보이로. 거이 마보이로. 거의 마보이로. 혼의마혼이로 거의 마보이로. 거이로 거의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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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น้ำตกสวยเยอะอ๋อใช่ใช่สวยสวยเยอะที่ของเรียมก็เยอะค่ะหรอมีอีกหรอมีเยอะมีหลายอันเลยอืมเราต้องไปลูกค้าถ้ามาลูกค้าเม่อช่วยลูกค้าด้วยโอเคเออูกช้ามกค้าม่อไงช่วยลูกค้าด้มยโเคอค้ามาลูกค้าเม่อไงช่วยลูกค้าด้วยะอ่าเออลูกคนาหก้ามื่อไน่วลูกค้าว 여기서는 못 먹게 해가지고 이 옆에 또 뭐가 있나 봐요. 서연아, 어. 다른 데 가서 놀자. 어, 저쪽 가서 놀자. 더 재밌는 데 있어. 알았어? 어, 서연이 가자. 서연아, 후. 후바람 봐. <laughs> 어, 바람 무지하게 부네 여기. 서연 혼자 올라갈 수 있어? 어. 아, 서연 혼자 올라가. <웃음> 어. <웃음> 야 둘이 지금 힘들어가지고 서연이가 더 빨리 올라가 야야 서연이 야, 혼자 저기 올라가 몸이 오네 많이 파? 어 빨리 와 서연이 어. 그래, 왜 이렇게 빨라 서연이가 제일 빠르네 그냥 와 이거 보니까 한 계단으로 치면 한 15층 높이 정도 되는 거 같아 서연이 안 힘들어? 어안 힘들어 대단합니다 야 내려갈 땐 몰랐는데 엄청 힘드네. 빨리 오세요, 아줌마들. 좀 쉬었다가 고가 응. 거의 팍건 나가. 나이 보. 더땀 나는 거 봐. 소연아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응. 사가 우리 외국인들도 오시고. 아, 티질러 아, 여기서 밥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여기네, 깽클라오. 네. 어. 서연이 여기서 놀고 있어. 아빠 밥 차릴게. 알았어? 어. 서연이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아빠처럼. 빨리 네. 미쳤냐? 빨 미쳤냐? 어. 아니, 먹어봐. 어. 내가 많은 거. 이거 뭐야? 아파봉 어. 아니 파채다ค이나 맛있어요 응. 음? 어, 파채. 파채. 응. 소주. 어, 뭐야? 이 야. 김치요김치 그리고 소주. 아. 우리 꼬이 씨가 예, 또 소주를 또 준비해 줬네요. 봉 아, 니 김치도 왜있김치예요ค 어, 아 우리 또 꼬이 양의 김치. 꽃같이 척김치 맞 아. 아 아니 탐앵탐앵탐 앵. <웃음> 진짜? <웃음> 와, 야, 이거 거기가 탐 했대. 이 오, 와나 김치 싸워 생각도 안 했는데. 오빠 <laughs> เกาห서 <laughs> <laughs> 어. <laughs> <laughs> 와. 내가 한국 사람이라고 야, 이 김치까지 준비해 줬네. 왜래 <laughs> <응. 웃음> <목소리> 어. 김치 한번 먹어봐 거의 다먹었 응! 맛있어? 맛있어 <목소리> 맛있어? 맛있어 맛있 맛있어 맛있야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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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맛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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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야 근데 요새 태국인들도 김치 만들 줄 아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야시뻘게시뻘게아 ㅋ <목소리> 사이피폰이예마ค่ะ. 네, ยอะ 음. 근데 까이만 당김치 꼬다인 줄 알았는데 꼬꼬이도 네. 어, 그 <laughs> 우와. 꼬까띠. 네. 시반 긴큰เ어ียว 아니 เหรอ? 오. ทําไมเอามาวะนี 응. 아. 네. 아. 너 <laughs> cooking <laughs> <laughs> <넘봄치어>. 음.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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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먹어 음. 응. 고까이 먹어 안한 자. 지금? 어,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응 어. <laughs> 알았어 온타이 홈이긴 파워갚라우나 어 뭐야 <laughs> 서연이 밥 안먹어? 서연이 <laughs> 배 안고파? <laughs> 지금 노니자고 정신없어 서연이는 와 서연아 비온다 야 해는 떴는데 비가오네 <laughs> 갑자기 밥 다먹었더니 비가와갖고 <laughs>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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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야될거 같애 아, 오늘 좀 얘기 좀 많이 나누려고 그랬는데. 아, 날씨가 안 도와주네. 갑자기 비가 와갖고. 재밌게 울었어? 응? 응. 누나, 이보. 누 이봐. 누 이봐. 오늘 이제 우리 가족이랑 같이 하느냐고. 고생했네, 진짜. 응. 가봐, 여기가 자, 자, 거다 해. 가자, 응? Heh <laughs> heh.